하는데요. 혹시 공연을 보시면서 작가님이 어디 계실지 찾아보신 분 계신가요? 네, 저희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 작가님을 맞추시면. 용기를 내시고 맞춰주세요. 네!
작가님이신 것 같습니다.
예, 틀리셨습니다. <laughs> 네, 또 맞추실 분 계신가요? 네. 예, 맞추셨습니다. 네, 작가님 그러면 모셔볼게요. 아, 예. 오늘 저희 작품을 써주신 작가님께 빨간 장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작가님 모시고 몇 가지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어, 일단 제가 먼저 질문을 드려볼게요. 어, 이 Bye June이라는 작품을 쓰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어, 계기 <laughs> 이천십일 년에 썼던 작품인데요. 사실 사 년 전 작품인데 이천십일 년에 어, 제가 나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사실 주변에 이렇게 죽은, 돌아가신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십일 년, 이천십일 년에 처음으로 가장 가까운, 이제 가까운 사람들 중에 처음으로 이제 죽은, 죽은, 이제 친구가 죽은 일이 있었어요. 이천십일 년도 초에. 네. 어, 뭐 개인적인 일이라서 이렇게 뭐 자세히 설명 못 드리겠지만 그 일을 겪고 나서 좀 남겨진, 그러니까 제 친구는, 죽은 제 친구는 떠난 사람이고 저는 남겨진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 친구가 죽고 나서 제가 그 친구에 대해서 되게 뭐 크진 않지만 약간 부채의식 같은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런 남겨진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그러니까 제가 가진 상처를 이제 좀 이렇게 글로 쓰고 또 공유하고 공감하고, 그래서 좀 저 스스로 힐링하고 싶어서 사실 시작한 작품인 것 같고, 사실 삼포백화점 작년이 아마 십몇 주기였나? 아무튼 그래서 좀, 근데 이게 작품이 좀 오래돼서 사실 저도 <laughs> 네, 그러니까 삼포백화점으로 이제 배경으로 좀 모티브를 삼은 이유는 그 이렇게 네이버 지도에 보시면 view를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뭐지? 그 road view라고 하나? 그게 있는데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보, 보는데 그 road view가 도로 한가운데서 찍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길에서 찍는 게 아니고 도로 한가운데서 차로 다니면서 찍어요. 그래서 그 삼풍백화점 있던 자리를 딱 찍어서 보여주는데 그 도로만 건너면 그 삼풍백화점 있던 자리인데 도로를 건널 수가, 사진 속에선 건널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지점에서 사실 횡단보도를 건너지 못하는 여자 이야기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잘 들어봤습니다. 네, 혹시 오늘 공연 보시면서 작가님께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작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 분 계신가요? 네, 용기를 내셔서 질문을 해주세요. <laughs> 없으신가요? 네, 그러면 제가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 저희가 지금 연극인 웹진에 올라가는 십 분 희곡 릴레이 작품 중에 하나인데, 이 작품을 십 분 안에 이렇게 발표되는 공연, 그러니까 십 분짜리 낭독 공연을 만드는 게, 그 희곡을 만드는 게 어, 어떤 점이 장점이고 어떤 점이 단점이 있으셨나요?
아, 단막극.
네, 그렇죠. 십 분이라는 이 기-, 시간이 좀 특별한 시간인 것 같아요.
음, 사실 아직 장막극을 쓰기에는 <laughs> 제가 좀 <laughs> 실력이 안 돼서, 아니 사실 단막극도 어렵긴 한데 어, 보통 시작을 이렇게 단막극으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사실 대본이 조금 한 십오 분 정도 되는데 또 빠르게 읽으면 <laughs> 십 분으로 십 분 안에 끝나는. 저는 단막극을 되게 좋아해요. 사실 장막극도 좋지만 단막극 많이 짧은 호흡 안에서 느껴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 단막극 되게 좋아하고, 사실 제 작품 말고도 저 희곡집에 실린 다른 작품, 좋은 작품, 더 이 작품보다 좋은 작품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기회가 되시면 음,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뭐 웹진에도 있고 꼭 사시지 않더라도.
어, 질문 없으신가요? 제 어떻게 보셨는지 참 궁금한데요. 제가 한번 마이크를 넘겨봐도 될까요? 어, 사실 보면서 계속 세월호 사건이 계속 생각이 났어요. 삼풍백화점 붕괴 사건이랑 세월호 사건이랑 되게 사실은 이렇게 공통되는 지점이 많은데 많은 사람들이 되게, 음, 이유 없이 희생당했고 거기에 대한 슬픔들이 아직도 되게 많은 상태인데 이게 삼 년 전에 만들어진 작품, 사 년 전에 만들어진 작품이라고 했는데도 지금 굉장히 이 시대에 오늘날에도 되게 봐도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할 수 있게 됐던 것 같고, 되게 남겨진 자들의 슬픔이라고 아까 그분들이 더 슬픈 것 같다고 했던 대사가 되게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잘 봤고요. 제가 좀 프로그램에 대해서 궁금한 건 왜 빨간 희곡이라고 하셨는지 좀 궁금했어요. 질문을. <laughs>
이거 앞에 주시면 되겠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전 목소리가 크니까 크게 말하겠습니다. 네, 제가 자큰북스 대표 김혜리라고 하고요. 어, 수요일엔 빨간 희곡이라고 이름을 지은 건 그 일주일 중에 수요일이 가장 힘든 시간이라고 하더라고요. 제 직장인 친구들이요. 왜냐하면 주말이 전혀 올 것 같지 않은 그 어떤 사막 속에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서 저는 연극이 어떤 사람들의 일상에서 약간 오아시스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면 수요일은 어떻게 좀 아름답게 우리가 연극으로 어떻게 해볼까 싶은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혹시 아까 음악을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처음에 시그널처럼 수요일엔 빨간 장미를 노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따와서 수요일엔 빨간 희곡이라는 이름을 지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장미를 작가님에게 선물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더 이상 질문 없으신가요? 자, 네. 아까 작가님을 맞춰주신 분과 질문해주신 두 분께는 저희가 저, 그 수요일은 빨간 희곡을 희곡집 오십 퍼센트 할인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더 이상 작가님한테 질문이 없으시다면 작가님과의 질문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